네, 도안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 앞판이나 뒷판, 밑판, 옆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선 제일 쉽게 만들 수 있는 거는 이 밑판이에요. 밑판 같은 경우는 이 밑에 폭이 260이고요. 그 다음에 요 길이 이렇게 이제 보시는 거 기준으로는 세로 길이죠. 세로 길이로 기준으로는 이게 이 밑에서는 74 정도 되는데 74죠. 근데 이제 끝까지 가면 안 돼서 실제로는 제가 한 64, 한 5mm 정도씩 작게 만들 겁니다. 한 64, 한 60, 60으로 그냥 접어도 될 것 같아요. 한 60 정도. 제가 언제나 만들듯이 십자 패턴으로 만들 거고요. 십자 패턴으로 만들면은 260에 60. 60은 조금 작은 느낌이라서 260에 60이 아니라 이 느낌 정도로 치면은 260에 64 짝수로 맞출게요. 제가 260에 64, 64 절반이 32. 이게 밑판입니다. 밑판은 260, 네, 260에 64 정도 나오고요. 그리고 발장식이 달리는 위치도 정해놔야 됩니다. 여기에서 제가 개략적으로 표시를 해놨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1cm, 그리고 여기는 15mm 정도 들어가거든요. 이럴 때는 이 디바이더를 쓰시면 조금 더 편하게 하실 수 있고요. 그러면 이 교차점인데 이 발장식 같은 경우는 이렇게 11자 모양처럼 이 플러그 모양처럼 되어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이 도구를 가지고 갈 건데 이렇게 꽂아 넣어서 펼치는 거를 감안하면 얘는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아요. 하고 접어서 다 표시를 해줍니다. 참고로 제가 사용하려고 있는 이 장식 같은 경우는 이 머리 사이즈, 이 지름 같은 경우에 밑에서 봤을 땐 10mm고요. 이렇게 조금씩 좁아지는 느낌이라서 이 위쪽 같은 경우는 한 7mm 정도? 그 정도 7에서 8 정도 됩니다. 7.5 뭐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그리고 밑에 같은 경우는 보강도안을 따로 하나 만들어 둘 겁니다. 이 보강도안 같은 경우는 이 사이즈 대비 사방으로 한 5mm 정도 작게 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5에서 6 정도 작게 만들 거라서 이거는 십자 패턴을 굳이 쓰진 않을 겁니다. 그렇기에 이렇게 해서 제가 이게 실제 이 사이즈잖아요. 그러면 제가 사방으로 5mm씩 작게 하려고 한다고 하면은 이렇게 해서 1cm 한쪽만 1cm 작게 하면 되겠죠.
이렇게 살짝 얹어서 체크를 해보시면 됩니다. 1cm 이제 양쪽에 바느질 라인만큼 빠지고 여기도 바느질 라인만큼 빠져서 만들 거라서 이게 바닥 보강이 됩니다. 그 다음에 만들어둘 도안이 뭐냐면 앞판 도안이에요. 앞판 도안 같은 경우는 여기서 260인데 실제로는 제가 만들고자 하는 게 한 177 정도 뭐 된다고 하더라도 끝까지 올라오진 않거든요, 앞판이. 그렇기에 지금 이쯤 하면은 이게 170이 조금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170으로 만들게요. 높이 170, 밑에는 260, 그리고 위쪽으로 갈수록 230으로 줄어드는 그런 디자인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제가 이거를 이 위쪽은 먼저 깔끔히 잘라서 기준선으로 만들어 줄게요. 기준선으로 만들어 주고, 저희가 지금 챙겨야 되는 이 가로 길이가 230 그리고 260 두 가지잖아요. 이거를 제가 가이드로 그려 놓을 겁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 밑에서부터 위에까지 갔을 때 170을 기준으로 저희가 만들고 있는 건데 이렇게 살짝 비틀어져도 이 숫자는 거의 변함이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라운드가 살짝 이렇게 지는 부분이 있고 나중에 밑판하고 되었을 때 바느질 때문에 좀 더 들어가는 라인이 생기게 돼요. 그래서 실제로는 이 앞판 같은 경우는 제가 어떻게 하는 경우들이 있냐면 이렇게 만들어 놓고 여기서 이런 식으로 조금씩 디테일을 살려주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여기는 솔직히 그냥 이렇게 사선으로 가도 상관없는 정도고요. 여기는 바느질 라인 때문에 있는 부분, 그리고 여기는 곡선으로 돌아가는 부분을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해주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게 만약에 170이라고 하면은 이렇게 됐을 때 여기서 제가 라운드를 한다고 하면 160 정도거든요. 160 정도 하고 여기서 10mm 정도는 이 라운드에 할애를 하면 될 것 같고요. 10mm 정도 할애를 하고 그 다음에 여기 바느질 라인만큼 들어가면 되니까 160, 10. 그리고 바느질 라인 때문에 들어가는 여분 같은 경우는 한 5에서 6mm 정도 고려를 해주시면 충분할 것 같아요. 저는 6을 한번 잡아볼게요. 이렇게 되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내려오겠죠? 이렇게 내려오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나중에 여기는 겹쳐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두께를 줄여주려고 이렇게 사선으로 잘라주는 거죠.
그럼 이게 앞판 도안이 되는 거고요. 이쪽 위쪽 같은 경우는 230, 이 아래쪽이 260이고 이 전체 높이로 했을 때 여기가 160, 여기가 10, 그 다음에 여기가 6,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러면 나중에 이렇게 하고 라운드 돌아오고 이제 어느 정도는 좀 가만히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저희가 좀 체크를 해볼 게 안쪽 주머니죠. 이 주머니 도안을 만들 건데 이렇게 주머니 사이즈 같은 경우는 저희가 여기를 도려내고 도안을 따로 만들어 줘야 돼요. 우선 이거는 지갑 sizing하고 똑같다 보시면 됩니다. 지갑 sizing하고 똑같은데 저는 어떻게 할 거냐면 10, 10, 10, 50을 줄 거고요. 보통 저희가 카드가 두 개 들어간다고 하면은 86, 86 거기다가 바느질 라인이 555 그 정도 15 정도 들어간다 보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162에다가 172에다가 10으로 더하면 187, 190, 뭐 190 정도 하시면 충분합니다. 190에 80짜리가 기준이 되는 거고요. 이렇게 나중에 바느질 라인이 가운데 들어간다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이 베이스 라인이 되는 부분을 저기서 도려내면 되기 때문에 그것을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190에 80을 저희가 이제 도려내야 되는데 190이면 95 이렇게 되고 높이 80인데 주머니가 카드를 해서 넣는다고 생각했을 때 너무 또 이제 깊이 들어가면 안 되거든요. 80이 요만큼까지니까 너무 깊이 들어가는 것보다는 한 중간쯤 있어도 될 것 같아요. 이 정도쯤. 이 정도 높이 정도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80이거든요. 그러면 이 둘을 쿡, 쿡 접어서 찌른 다음에 펼쳐서 이걸 이어서 잘라내는 거죠. 그래서 자르기 전에 살짝 자국을 내놓고 주머니가 이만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것을 먼저 잘라낼게요. 그리고 이 상태로 제가 카드 칸을 총 3개를 낼 건데 이게 10, 10, 10이잖아요. 이건 자르지는 않고 저희가 시뮬레이션처럼 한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스케치만 해 놓을게요.
여기서 필요한 게 저희가 이것만 가지고는 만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폴리에스터 천 그리고 얇은 가죽을 써가지고 이 카드칸을 만들 거기 때문에 여기 필요한 카드칸 라인들을 저희가 만들 겁니다. 이것 같은 경우는 제가 반지갑 1to9 시리즈나 그런 데 설명했던 거랑 조금 이제 비슷한 맥락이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선 필요한 거는 이 칸에 해당하는 친구들이죠. 이게 어떻게 되어 있냐면 우선은 눈에 보이는 거 먼저 그리고 저는 시접을 여기서 8만큼 줄 거고요. 그 다음 눈에 보이는 거 10, 그리고 살짝 보이게끔 하는 거 5. 이 폭은 이거랑 똑같이 190으로 만들 겁니다. 그리고 이 맨 밑에 칸은 눈에 보이는 거 50, 그 다음에 시접 8, 이제 폭은 190으로 똑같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각각의 카드칸 그걸 만들어 줄 게 있어서 50에 같은 폭 190 해가지고 이렇게 할 겁니다. 그럼 이것 같은 경우는 가죽이 총 3장이 될 거고요. 이거는 가죽이 하나, 그리고 이거는 폴리천이 몇 개가 되냐면 하나, 둘, 셋, 3개가 됩니다. 네, 3개가 될 거예요. 그래서 우선 도안은 요것만 만들어 두면 되겠죠? 우선 저거를 한꺼번에 만들려면 190이 안 나오네요. 이렇게 십자로 접히게끔 먼저 만들 거고요. 그리고 한쪽은 이렇게 일자로 잘라주고요. 여기서부터 맨 위에 거가 23이거든요. 이거는 맨 밑에 거라서 그대로 쓸 거고요. 여기다 숫자를 또 적어주는 거죠. 190에 50. 나중에 이거는 폴리를 3장을 자를 겁니다. 그리고 앞판 포켓이라고 적어둘게요. 그리고 이게 딱 정확히 요게 8mm가 되더라고요. 좋았어. 나중에 겹치는 부분을 없애줄 거라서 이렇게 잘라줄 겁니다. 50, 8, 190. 이거는 가죽 하나만 자를 거고요.
제가 이 컨셉에서 이렇게 옆판 폭을 조금 더 준다고 했었잖아요. 그 폭은 뭐 많이 안 줘도 될 것 같고요. 이게 한 20mm거든요. 그러면 양쪽에 바느질 되면은 한 10mm 그 정도 되니까 이 정도만 돼도 충분할 것 같아요. 이 정도만 해서, 그리고 높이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렇게 됐을 때 여기서 한 5에서 6mm 정도는 남는 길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이게 19mm, 73, 73에 19. 그러면 이것들을 가지고 안쪽에 주머니를 만들어 줄 거고요. 앞판에서 마저 하지 않은 게 저희가 뚜껑이 떨어지는 높이, 그리고 이 앞쪽에 이 장식이 달리는 위치를 표시를 해줘야 됩니다. 제가 개략적인 스케치를 통해서 뚜껑이 떨어지는 높이를 한 4cm 정도로 잡아놨거든요. 이 정도면은 충분할 것 같아서 4cm면은 이게 거진 4cm인데 이 라인이 거의 뚜껑이 떨어지는 라인입니다. 나이스. 생각하진 않았는데 어쨌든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장식이 이렇게 이 뚜껑 떨어지는 라인에서 이만큼쯤 온다고 이제 생각을 해보면은 이것을 기준으로 이게 들어갈 위치를 대충 스케치는 해둬야 돼요. 스케치라기보다는 미리 여기다가 장착을 한번 해보는 거죠. 뚜껑이 여기까지 떨어진다고 보면은 앞판 장식이 이 정도, 이제 뚜껑 라인에서 이 정도니까 이게 이제 이렇게 온다고 생각을 해보면 되죠. 이것 같은 경우에는 장식 폭이 15mm거든요. 그러면 7.5. 자, 이걸로 나중에 이 장식이 들어갈 부분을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살짝 장착을 해보면은 어떤 느낌인지 조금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죠. 이렇게 미리 도안에도 시뮬레이션을 해 두셔야 돼요. 그렇게 해야 나중에 작업할 때 훨씬 편하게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앞판에는 이것까지 작업이 되면 됩니다. 그러면 앞판은 여기까지 해서 완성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어서 뒷판, 위, 뚜껑으로 이어지는 그 도안을 마저 만들어 볼 건데, 이 뒷판 같은 경우는 이거랑 사이즈가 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이어지는 라인, 그리고 뚜껑까지 있는데, 그거를 우선은 제 십자 패턴으로 마저 또 만들어 봐야죠. 이렇게 하고 어차피 제일 넓은 폭이 260이니까 이 밑라인은 260에 해당하는 이거를 먼저 만들어 버릴 겁니다. 중앙에서부터 130, 그리고 기준선이 되는 밑에 쪽. 어차피 앞판과 뒷판은 이게 동일하거든요. 동일해서 이 라인 그대로 이제 똑같이 만들어 줄 겁니다. 그럼 밑에서부터 6, 10, 160 요 라인, 그리고 이 230이 되는 이 기준선도 마저 그려줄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딱 똑같이 나오겠죠? 이 선을 맞추고 하면은 똑같이 나오니까 이 상태로 동일하게 잘라줍니다. 그리고 이 위쪽이 보면 윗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뚜껑 라인이 있죠. 뚜껑 라인 같은 경우는 제가 아까 여기서 한 4cm 정도 해서 여기도 앞에 라인 보면은 4cm 내려온다고 했었는데, 이 뚜껑이 이렇게 돌아가는 라인 같은 경우는 제가 얼마만큼 좁히게끔 만들고 싶냐에 따라 다를 수도 있지만 제가 이렇게 스케치를 해놓고 개략적인 길이를 체크를 해볼 수도 있습니다. 이것도 얼추 한 4cm 정도 좀 되거든요. 4cm 해도 괜찮겠네요. 4cm로 해서 이제 좁아지는 디자인이 될 거니까 그러면 위도 4cm, 뚜껑도 4cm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접히게끔 좀 만들어 줄 거고요. 여기를 마저 잘라줘야 되는데 이거는 제가 어떻게 할 거냐면 이 뚜껑 라인이 끝에도 이렇게 살짝 대각으로 넘어가잖아요. 이 느낌을 그대로 덮이는 느낌을 주기 위해서 이 사선 느낌도 똑같이 이 길이만큼 기준으로 맞춰줄 겁니다. 이 느낌처럼. 그럼 여기서 이렇게 되는 느낌이 되겠죠? 이렇게 되면 여기가 뒤가 됩니다. 백, 여기가 위, top, 여기가 뚜껑, 플랩이 되고, 여기 높이 기준으로 40, 40, 여기는 160, 16, 이쪽은 230, 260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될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근데 물론 40이 이 길이 그 느낌이 아니라 살짝 이렇게 곡선에서 올라올 거고, 그 다음에 지금 이 장식 위치를 마저 여기다가 똑같이 표시를 해둘 겁니다. 여기가 센터 기준이거든요. 이 센터 기준을 이게 센터가 되는 거고요. 나중에 이제 이 위치는 제가 나중에 이거를 뚫어 가지고 표시를 해서 도려낼 건데, 이것도 지금 한번 풀어볼까요? 이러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구멍만큼은 파내면 되는데 여기는 살짝 동그랗고 여기는 네모지게 생겼죠. 이거를 제가 수직을 한번 체크를 해볼 거고요. 한쪽만 자국을 낼 겁니다. 최대한 눌러가지고. 그러면 이렇게 살짝 자국이 났거든요. 여기는 홀펀치로 구멍을 뚫을 거예요. 이렇게 하고 이거를 자를 겁니다. 자, 이렇게 파이겠죠? 그러면 이 장식을 여기에 꽂아 넣어 봅니다. 지금 조금 더 커야 될 것 같거든요. 조금 더 커야 될 것 같아서 이러면 딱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그냥 여기다가 한번 채워볼게요. 그러면 이런 느낌으로, 이것도 이런 느낌. 그럼 만약에 이거를 저희가 떼서 본다고 하면은 나중에 이렇게 채워지겠죠. 그리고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되는 느낌이 될 겁니다. 그러면 이게 지금 밑판이잖아요. 밑판하고 살짝 붙여서 시뮬레이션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저희는 어느 정도 사이즈가 되려는지 개략적으로 가늠을 해볼 수가 있죠. 약간 이 정도 사이즈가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 위쪽 같은 경우는 살짝 곡선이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좁아지는 느낌이겠지만 이 정도 폭이 되겠구나 싶을 수가 있죠. 이 접히는 걸 제가 마저 붙여볼게요. 이런 느낌 정도. 이렇게 뚜껑 떨어지는 느낌이나 전체적인 느낌, 이렇게 시뮬레이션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이렇게 하고도 뭔가 사이즈가 조금 불만이 있다든지 내가 좀 바꿔야겠다라고 생각하면 여기서 다시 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만 하시고. 왜냐면 가죽을 재단하고 나서 다시 하면 정말 이거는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앞판, 뒷판, 뚜껑, 밑판까지만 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시뮬레이션 해보시면은 적어도 내가 원하는 그 느낌에 최대한 가까이 다가가기 위한 마지노선이라고 보시면 돼서 이 정도 상태까지 해보고 최종 고민을 해보시면 됩니다. 특히 제일 중요한 사이즈와 관련된 고민을.
그리고 여기서 뭐 옆판이야 이 사이즈에 맞춰서 들어가는 거니까 상관이 없고요. 이 뚜껑에 떨어지는 이 핸들, 이 길이도 요 시뮬레이션을 기준으로 저희가 고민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설령 장식을 바꾼다고 하더라도 여기서 뭔가 더 추가적인 그런 디테일을 한다고 하더라도 이 상태에서 고민을 해보시면 조금 더 이렇게 쉽게 눈에 와닿는 그런 결과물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저도 여기까지 하고 나서 뒤집어 엎는 경우도 생각보다 정말 많아요. 이것만으로도 이제 마음에 안 드는데 만들고 나면 더 마음에 안 드는 경우도 있거든요.